자, 여러분, 제가 항상 뭐라고 했죠? 비트코인 반등이나 상승 채널 나온 다음에 횡보하면 뭐다? 자, 이렇게 먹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7월 15일 오후 3시 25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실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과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저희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코인 시황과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기 때문에 부담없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비트코인 달러 차트 보면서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채널 나와줬고요. 현재 20.4K에서 지지를 받으며 횡보 중에 있습니다. 제가 항상 뭐라고 그랬죠? 비트코인 반등이나 상승 채널 나온 다음에 횡보하면 뭐다? 바로 알트코인 불장이다. 돌아가면서 지금 터지고 있죠. 그래서 이 순환 펌핑장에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보내드린 타점에서 잡아두시면 자, 이렇게 먹는 겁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차트 분석을 해보자면 5월 10일 가격까지 회복을 해준 상황이고, 여기 매집봉들이 이거 확인을 해본 겁니다. 이제 여기 얼마나 저항이 남아있나 확인을 하다가 비트 하락과 함께 한 번 더 눌려서 물려있는 물량들이나 평단 낮추고 이탈시켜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슈팅해준 모습입니다. 위에 그어드린 녹색선은 저항이 나올 만한 구간으로 매매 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계속 더 가겠구나, 오늘 너구나 이러면서 여기 들어갑니다. 그럼 뭐예요? 남들은 다 돈 벌고 나간 구간에서 혼자 물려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도 저희가 다 관리해드리며 차트 분석한 다음에 픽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도 확실하게 잡아드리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인 지식이 없어도 됩니다. 시장 파악이 어렵다, 도대체 뭘 사야 하냐, 이런 고민들 사서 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비트코인 시황이나 차트 분석 신규 진입 타점 다 잡아드리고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해드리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